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리비, 흑우, 깨비입니다.
다비. 와, 오늘 해볼 게임은 친구를 운전하세요 2플레이어 오비라는 게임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요, 리비랑 저랑 팀을 맺고 깨비랑 흑우랑 둘이서 팀을 각각 맺어서 2대2를 해볼 건데, 이게 그 운전하는 게임이거든요. 친구 수레에 태워가지고 운전하는 게임인데 더 많이 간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합시다. 지금 37분이니까 9시까지 하는 걸로 하죠.
가자.
자, 시작.
예.
이게 방향키다 내가. 와, 나 자세 겁나 편해 보임.
내가 방향, 앉아있는 사람이 방향키야. 맞아, 앞에 있는 사람이 앞으로 뒤로 가는 거고. 어? 걸렸어. 아, 내가 뒤에 할 걸. 너무 재밌는데. 아니, 이거 왜 자꾸 걸려? 가자. 그거 형, 이거 일부러 안 달린 거야? 아니면은 이게 없는 거야, 연료가? 아하호호.
오케이. 눈지영.
나 빈색성마을. 어디까지 간 거야? 아니, 형 왜 자꾸 멈춰, 중간에?
몰라. 혼자 멈춰.
아니,
이거 한방컷 아니야?
그러니까.
아니.
어?
아우.
진짜 많이 무섭거든. 아니, 이거
아니 이거 뭐 한방컷 에반데?
깨비랑 나랑 보는 게 다른가 본데.
보네카 안 발라고.
뭐라는 거야? 깨비야, 너 저거 지금 어디 방향으로 가 있냐?
지금 내면 그냥 앞에 보는 화면에
아니 근데 이거 왜 저장 안 되냐? 아니 뭐해. 야, 이거 죽어야 돼. 이거 저장한 걸로 가야 돼. 두 번째로.
왜, 이거 이번에 내가 다른데? 뭐야, 뭐 걸렸어.
아니 그 상대방 그 다비팀.
네?
그 다비팀도 이거 차 이거 중간에 멈춰요?
오늘 멈출 때마다 다시 하면 되는데? 그 다시 떼고서 다시 눌러.
아니 흑우랑 나랑 리플레이 어쩌고저쩌고 누르니까 처음 최초로 하는데요?
아니, 그거 다시 해야 돼. 그 처음으로 가가지고 그 두 번째로 하고서 다시 시작해야 돼. 두 번째로 누르고. 오, 야, 너 잘한다, 리비야.
옆으로 빠져, 깨비야. 아니, 야, 죽어야 눈지용으로 갈 거 아니야.
어? 아. 45, 45.
아, 잠깐만, 썸네일 찍어야겠다. 오케이. 어? 아니, 이거 뭐야, 왜 다? 아니.
뭐? 빨리 가세요.
아니, 자꾸 중간에 멈춰요, 이거.
아, 너무 킹받네. 네, 기다리세요, 기다리세요. 아, 그래. 아,
아니, 뭐야?
꺾으세요.
걷고 있어요.
꺾어!
<laughs>
꺾어, 바로 꺾어, 바로 꺾어.
오, 오.
이렇게.
아우, 샤워.
아. 야. 꺾어. 오케이, 그리고 가자.
좀 더 뒤로 가야서. 아니, 뒤로 가야지. 더 후진해야지.
김들 어디?
오케이.
우리 지금 눈지용인데 그 망치 피하는 거.
어디야? 왼쪽으로.
아니,
오, 야, 겁나 끝쪽에서 해야 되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아,
깨비야, 그냥 로비로 와, 로비로.
꺾어야 돼, 살짝. 가자.
어.
캐릭터 잘, 다리가 짧아가지고 안 되는 거 아니야?
꽤 순조로운데?
아니 스킨이랑 이거 판정이랑 뭔 상관이야.
<laughs>
그러면 스킨 중에 다리가 너무 길면 자전거 부서지는 거 아니야, 페달?
야, 잠깐만, 이거 어려워 보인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잠깐만요, 잠깐, 잠깐, 잠깐.
오, 오, 오.
네, 간다.
겁나 무서워. 와, 다행이다, 와. 여기 체크포인트인가?
아니.
어머나?
어! 헉, 사막이다, 사막. 예! 역시 우리 자매구만.
가자.
처음보다 약간 유령이 생긴 것 같아.
빨리 가야 돼.
그래.
아, 이거 다.
아, 맞아. 이거 빨리 가야 돼, 이거.
꺾어.
아니, 야, 왜 안 꺾어져, 이거.
아이, 꺾어.
아니, 안 꺾어져, 갑자기.
꺾어.
됐다.
하나?
야, 나 빨리 가야 돼, 나 빨리.
깜짝이야.
호.
예술이야. 어?
와, 진짜 위험했다.
뒤로, 뒤로, 뒤.
야, 지금은.
꺾자, 꺾자.
꺾어! <gasps> 이게 뭐야?
아. 어.
어, 이거 뭐야? 어? 우리 깼어요.
깼다고요?
그래?
에?
너무 쉬운 거.
아니, 우리도 지금 거의 나와가는데, 지금.
그럼 우리가 이긴 거네.
아니, 사막까지 다 깼다고요? 미친놈 아니야. 와, 잠깐만, 야, 아니, 와, 우리 지금 출구 바로 앞에 있는데. 와, 아무튼 흑우깨비 팀이 이겼네요. 안 돼. 와, 진짜 아깝다. 아니, 진짜 다 왔는데. 이제 감 잡았는데. 나우트로 해야지. 아니, 왜 깨비가 주인공이야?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.
안녕.